끼는데 이런 거.
이거요?
네.
이게 물때가 끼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석회같이 이렇게 되거든요.
네. 네.
잘 보세요.
어, 어, 빠지는, 아, 저는 못하, 네.
이거 한 번, 한 번도 안 여셨어요? 한 번도 안 여셨죠? 보세요. 지금 이게 여기도 실리콘 바른 이유가 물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박아놓은 건데 봐봐요.
음,
물 안 닦았죠? 청소 안 했죠, 이거. 몰라서 그런 거죠.
뭐, 이걸, 이거를 어떻게 빼는지 모르니까.
그리고 이것도 이 상태에서 안 닦여요.
근데 이, 이게요, 이게, 이게, 그, 이게 안 되던데요. 애초부터 이게 본드인지 뭔지.
이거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칼이나 사포로 이렇게 문지르면요, 이거 제거가 돼요.
네.
여기도 물때 끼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예.
요런데, 요런데, 요렇게 물이 고여 있어서 그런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물기가 깨끗이 닦아져야 되는데 안 닦이니까 이렇게 오래되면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바닥에 물 고여 있으면 이렇게 오염이 되는 거예요.
네.
요 사포로 이렇게 구우면 딱 지워져요.
사포로 밀어야 돼요?
그럼요. 지금 내가 지금 사포가 없다.
나 그래서 이게 뭘로, 뭘로 하, 아, 사포?
고, 고운 사포.
고, 고운 걸로요?
사포 있어요? 사포 있어요?
있긴 있는데.
갖고 와보세요.
어? 근데 이게 애초에도 여기 이거 안 지워지더라고요.
잘 보세요. 요, 요, 여기도 있죠? 그러니까 보세요.
예.
마법이에요, 이거.
아, 이거, 그러니까 이거 빼는 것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는.
자, 어때요?
응?
감쪽 같죠? 매끌매끌하죠?
어, 어, 예, 예. 아,
이거는 일반적으로 수세미 이런 거 안 돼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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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도 쓰기 괜찮네요.
아, 그래요? 아, 괜찮아요?
요걸로 이렇게, 예, 이렇게 닦으시면
그냥 닦으면 돼요? 아,
어때요?
예, 예.
없어지죠?
네, 네.
물 묻은 상태에서 닦으시면 스크래치도 안 나고 그냥 지워져요.
네. 아, 그래서 저는 막 칫솔, 그, 그 플라스틱으로 했는데도 안 되던데.
예. 대신에, 대신에 이런 데는 코팅된 데 괜찮아.
네.
근데 여기는 안 돼요.
코팅 안 아, 네네.
여기다 사포질 하시면 큰일 나요.
아니, 예, 예.
이 플라스틱에다.
그거는 긁히는 거는 돼요.
예. 이런 도기. 도기 커팅한 데는, 예, 그렇게 하시면은 물때 제거가 돼요.
도기만 괜찮고. 그래서 저도 이게 이상해서 여기 제가 기스 났어요. 이거 제가 하다가.
그러니까 요것도 다 지워져요. 이 스크래치도 보세요.
네, 잘못해서 기스 났 어? 안 되네.
아니, 아니, 이, 자, 이게 많이 해야 돼요. 이렇게 부드럽게 연마를 계속 꾸준히 하면요, 웬만큼 지워져요.
네.
이거, 이거 지워져요. 제가, 제가 장담할게요. 이렇게 물 묻혀서
음,
물, 물이 같이 들어가야 돼요.
네네.
그냥 하시면 안 되고.
네.
요 곰돌이도 지울 수 있어요.
<laughs> 괜히 안 지워야겠.
예.
아, 저는 이거를 그 핀셋으로 막 이렇게 할 때, 오, 그래, 네.
봐봐요. 없죠? 없죠? 지워진다니까요?
아, 네.
웬만, 이게 코팅이 잘 돼 있어서 웬만한 스크래치 다 지워지니까.
아. 그럼 이거 여는 게 어떻게 여는?
이거 분리하시는 걸, 분리하신 거 몰랐구나.
네, 몰라요.
이거 보세요. 딱. 그럼 여기 벌어지죠?
얘를, 네.
이걸 좁혀.
아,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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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또. 그냥 물기도 작아. 이게 보세요. 물 뿌리면 들어가요.
이거 닦아야겠다.
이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이거 어떻게 닦아야 되나 할 수가 없어.
예, 예, 이제, 이제 아셨죠?
네네. 아.